과연 지금 가격이 HMM의 꼭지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호석 피비입니다. 현재 국내 증시에는 테슬라의 불꽃 같은 기운을 이어받은 삼슬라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가장 큰형 두슬라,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막내, 대한전선, 대슬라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흠슬라, HMM이 있습니다. 오늘은 HMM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왜 HMM이 더 잘 나가느냐? 국내 대표적인 해운업체 세 군데만 들어보면요. 첫 번째 HMM, 두 번째 팬오션, 마지막으로 대한해운이 있는데요. 팬오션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대의 벌크선사입니다. 뜻이 벌크선이라는 것은 뭐 철광석이라든지 뭐 석탄 같은 원자재를 실어 나르는 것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비디아이 지수라는 것이 많이 올라갔을 경우에 팬오션의 주가가 가장 빠르게 올라갔던 그런 이제 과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주식하실 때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대한해운입니다. 대한해운은 탱커와 벌크선을 주로 하는데요. 주로 에너지 자원을 운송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해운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인공이죠. HMM입니다. HMM 같은 경우에는요, 컨테이너와 벌크선의 비중이 구 대 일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매출을 보았을 때 컨테이너선의 매출이 팔십팔 퍼센트였고요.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컨테이너선의 매출이 구십삼 퍼센트까지 오르는 등 컨테이너선에 굉장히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가 가장 큰 회사 중에 하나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HMM이 방금 말씀드렸던 팬오션, 대한해운과 차별점이 또 있는데요. 우선 고정된 장기 계약의 비중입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에 고정된 장기 계약이 전체 계약의 오십 퍼센트고요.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계약의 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근에 해상 운임이 많이 올랐는데 올랐지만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는 계약은 이미 사전에 계약된 운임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운임이 오르는 것에 대한 혜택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고요. 그 HMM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일 년 단위로 계약하는 고정계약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나머지 회사들보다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과연 지금 가격이 HMM의 꼭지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선 이 분기에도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일 분기 평균 낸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보다 이 분기 평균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십오 퍼센트 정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영업이익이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십오 퍼센트 정도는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앞으로 하반기 분명히 더 좋을 겁니다. 그 이유는 하반기가 해운에 있어서는 본격적인 성수기라는 점입니다. 연말 되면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뭐 크리스마스, 뭐 추수감사절과 같은 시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시즌에 물건을 팔기 위해서 미리 해상을 통해서 재고를 비축을 해 놓습니다. 지금 컨테이너 선박이 백 퍼센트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삼 분기에 물류를 더 늘려야 된다라고 하면 지금보다 해상 운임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HMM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 티이유급 선박을 여덟 척을 올해 인도받기로 했습니다. 유월 이번 달 안에 이제 나머지 두 척을 인도받기로 지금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매출이 더 올라간다는 말이거든요. 그런 이유로 인해서 삼 분기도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게 된데 가장 큰 이유가 이것일 것입니다. 이동걸 산업은행장이 HMM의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밝혔는데요. 총 삼천억 원 정도의 규모로 알려져 있고요. 주당 오천 원에 전환을 하기 때문에 지금 주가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싼 가격에 새로운 주식들이 상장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와 함께 이동걸 회장이 매각이란 이야기가 나오면서 여기서 말하는 매각은 기업을 통째로 매각하겠다라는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HMM은 현재 매각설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포스코 그룹, 현대차 그룹, 마지막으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HMM의 인수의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얼마 전에도 해운업체를 만들려고 했는데 뭐 대기업 일감 몰아주기다라는 비판 때문에 실제로 이제 해운업체를 만들지를 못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도 산업은행이 포스코에 현대상선을 인수하라고 제의를 했을 정도로 포스코에 있어서 해운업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원자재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해운업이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포스코가 현재 일 순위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현대차 그룹의 운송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이제 벌크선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HMM을 인수함으로써 컨테이너선 사업까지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면 그 글로벌 선사로서의 사업 틀을 갖추게 되는 것이거든요. 현대차 정의선 회장 같은 경우가 현대글로비스의 지분을 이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HMM을 인수를 하게 돼서 주식 가치가 더 올라가게 된다면 경영권을 이양받는 과정에 있는 정의선 회장 입장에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현대산업개발인데요. 과거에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결국 코로나로 인해서 인수를 포기하긴 했었는데 그때 있었던 그 인수를 위한 현금성 자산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현금으로 이제 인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한 줄로 정리드리면요. HMM은 끝이 아닙니다. 잠시 쉬어가고 있는 겁니다. HMM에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